위험한 조직 스토킹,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가 특정 시간대에 모여드는 충격적인 이유. 위협적 조직 스토킹의 실체. 현대사회에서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 등 다양한 직업군이 특정 시간대에 모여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우연의 일치가 아닌 그 이면에는 위험한 조직 스토킹이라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해당 문제는 사회 전반에 퍼져 있으며 피해자들은 이들로부터 신체적, 심리적 괴롭힘을 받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 조직 스토킹은 개인을 괴롭히기 위해 구성된 집단적 행동으로 주변에서 피해자를 향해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조롱하는 형태로 진행됩니다. 이 같은 행태는 가해자의 나이나 국적에 관계없이 발생하며 심지어 어린아이들과 외국인도 그 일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일반인처럼 보이지만 이미 조종당하는 존재일 수 있습니다. 특정 시간대의 집합적 행동. 많은 가해자들이 집단적으로 특정 시간대에 모여 피해자를 괴롭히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닌 조직적으로 계획된 행동일 가능성이 큽니다. 가해자와 피해자의 경계. 피해자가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되는 경우 그 가해자들도 뇌파 실험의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조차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행동하고 있을 수 있음에 주의해야 합니다. 심각한 사회적 문제. 이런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환일 가능성이 큽니다. 가해자들의 상스러운 말과 광적인 집착은 그들이 이미 이러한 기술의 피해자일 수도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그들은 자신도 모르게 조종당하며 이러한 행동을 유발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들을 조종하고 이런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이러한 문제의 본질에 대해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현재 이러한 가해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주변에서 속삭임이나 소란이 발생할 때 그 내용을 잘 들어보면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조직 스토킹의 실체를 모르고 있다는 점은 더욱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